개인회생 3년, 5년 변제 수행을 완료하면 면책이 언제 되는지 정확히 모르면 불안하시죠. 오늘 1분 안에 채무가 면책되는 시점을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은 기본적으로 일반 면책과 특별 면책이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인 일반 면책은 변제 계획대로 상환을 완료하면 법원이 직권 또는 신청에 의해 면책 결정을 내립니다. 그러나 빨리 면책 결정을 받으려면 반드시 면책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법원이 면책 허가 결정을 내린 후 주문과 이유를 공고한 다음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이해관계인으로부터 즉시 항고가 제기되지 않으면 확정됩니다. 면책 결정은 확정되어야 비로소 그 효력이 발생하며 확정된 이후 채무자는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있고 신분상 제약도 소멸됩니다. 면책 결정이 확정되면 채무는 사라지고 신용도 해제됩니다.